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이 유월 십구일, 유월 이십이일 점검 전까지가 티제이쿠폰 변신 집계 기간이죠. 얼마 안 남았는데 저도 마지막 한방 가려고 합니다. 전설 변신 가려고 하는데 일단 여기서 이걸 전부 받을게요. 정확한 계산이네요. 좋습니다. 해서 드디어 도전이 가능합니다. 이건 기르섭인데요. 이번에 처음 도전입니다. 오늘도 설벽 위로 올라왔고요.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요. 일단 돌리고 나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삼십 연패 가까이 됐는데 혹시 모르죠, 오늘 될 수도 있어. 갑니다. 기르섭 첫 도전. 설마 여기서 나오면 진짜 쏜다! 음... 중복. 와, 와, 근데 또 기가 막히네. 이것도 중복으로 나왔네. 이거 그냥 확정하겠습니다. 원래 블루디카 한 장 갖고 있던 것도 있고, 이렇게 해서 중복 두 장, 팔십 하나 키우면 또 도전 가능하네요. 아, 잠깐 계정 바꿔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덕분에 이번 티제이 전부 전설 도전하게 생겼네요. 제가 계정 네 개잖아요. 네 개 전부 전설 도전하는데 솔직히 나올 것 같은 기분이 전혀 안 들어. 하지만 이번에 스페셜 도전이라서 그나마 전설이 안 나와도 이득은 취할 수 있지 않나. 일단 이 계정만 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스페셜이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거 뽑잖아요. 그래서 전설은 당연히 득을 찍을 거고, 영웅에서 가장 먼저 군터. 나 이거 군터 나오면은 근댐 이에 피 칠십 올라가요. 근댐 이 올라갑니다. 근댐 이. 나 여기서 지금 근댐 이 올라가면 드디어 꿈에 그리던 근댐 백이십이 눈앞입니다. 전설 안 나와도 제발 군터 나왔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찍을 거 오행그린. 오행그린 나오면 공속 삼 퍼센트, 그리고 원거리 명중 이. 원명은 필요 없지만 그래도 올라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덱스 일. 세 번째는 역시 단테스입니다. 단테스 나오면 마방 오에 근댐 이. 그리고 네 번째는 경비창 레드. 경비창 레드 나오면 방어 이 올라갑니다. 암흑기사 릴리. 이거 하면은 피브이피 근추댐 이나 금명 이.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전설 실패해도 스페셜 티제이이기 때문에 구멍 메꿔서 컬렉 올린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다른 계정도 이거랑 마찬가지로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아, 그런데 솔직한 <laughs> 마음으로 컬렉 안 올라가도 되니까 전설 나왔으면 좋겠어. 아니야, 왜 안 나오냐고. 나 지금까지 몇 번을 이렇게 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물론 계정이 네 개고 돌아가면서 꾸준히 이렇게 한 거지만, 아, 이번에는 진짜 하나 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형 같은 경우는 제가 기간이 잘렸어요. 전설 인형 도전을 한번 했었잖아요. 그런데 기간이 아쉽게도 한 달 차이로 잘려서 티제이는 전설 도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판도라 이 섭에 희망이 아직 있어요. 이번 주에 팔십오만 찍으면 나발받고 세 장 되거든요. 지금 팔십사 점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팔십오 되면 나발받고 중복 세 장 되면서, 그리고 지금 실패가 열네 번이에요. 합성이 열 번 정도 가능합니다. 제가 판도라 이 섭은 모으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인형도 계속 모아가지고 양심 태가리가 있는 게임이라면 열 번을 한 번에 누르면 번개 하나는 치지 않겠습니까? 내가 지금 최고 기록이 다섯 개 한 번에 눌렀는데 번개가 안 친 거죠. 그거 더블 쳐가지고 열 번 한 번에 누르려 그래. 그럼 번개 한 번은 칠 거 아니야. 아무튼 거기서 번개 한 번 보고 합성 실패 보상 받고, 그렇게 하면 두 장 영웅 확정적으로 이렇게 받을 것 같은데, 근데 중요한 것은 거기서 중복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한이섭은 제가 인형이 많이 없어가지고 중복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도 아마 어떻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아무튼 이렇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laughs> 합성 삼십 연패 중이라더라 이거죠. 그 삼십 연패 중에 전설도전이 네 번 들어있다는 게 너무 뼈아프네요. 오늘도 이렇게 전설 실패했다고 소식 알려드리면서 영상 조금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행복한 일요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